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I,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dance. I, I just wanna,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아침부터 마켓컬리 배송 온 거 정리했는데 제가 피티 다시 시작해가지고 닭가슴살이랑 프로틴 음료랑 현미밥 그리고 오늘 점심에 먹을 닭가슴살 샌드위치도 샀어요. 이거 한 끼 통살이 되게 부드럽고 맛있다고 해서 떡볶이 맛이랑 양념치킨 맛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실비김치.
네.
특히 추가 시간 같은 경우 그렇죠.
추가 시간도 그렇고요. 네.
네. 일 라운드 때 이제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냐. 경고 상황인데 그걸 너무 지나치게 선수.
됩니다. 솔로몬 오른발 잡고 자 다시 때려요.
아, 먼저. 네.
솔로몬 특유의 signature move.
그렇습니다. 이거는 진짜 솔로몬 이름답게 솔로 혼자 저기서 해서 골까지 넣고 그러면 진짜 솔로 몬스터가 되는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자, 스크럼은 그치지 못했습니다. 네.
최전방에서 저렇게 손흥민 선수가 적극적인 압박을 가져가 줘야 선수들도 자기도 모르게 반응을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뉴스 속보입니다. 국방부는 어제 새벽 강원도 강릉 해안에 좌초된 북한 잠수정을 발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해안에서 발견한 족적으로 비춰 무장
너 잘 어울린다.
넌 예전의 생활이 그리운 게 아닐까?
차이 안 나, 어? 우리가 까라면 까는 거지.
비밀요원 그런 거 진짜.
이거를 햇볕에.
화장실을 가도 그대로 다시 먹는 게 영광 영광.
그니까.
그냥 맛있어. 맛있어.
응, 응.
맛있어.
어디 들려? 용구?
용돈, 용돈 같은 거 줘?
아니? 왜?
아니, 줘야 되는 건가 싶어가지고.
아, 나도, 나도 혼자 살고 먹기 살고 힘든데. 오히려 좀 받, 받아.
맞아, 가면은 받아오고 하는 것 같아.
응.
언젠가 돈 많이 벌면 주겠지 하면서 못 줄 것 같아.
그니까. 돈이 있으면은 그대로 다 쓰고 이러니까.
맞아, 쭉쭉, 어. 그러니까 딱 저축할 거 빼고는 다 쓰는 스타일이어서.
응. 그래서 진짜 막, 뭐 갑자기 결혼한다거나 이러면은 그 달에 축의금 내고 이러면은 갑자기 생활비가 줄어들어.
응, 맞아, 맞아. 응, 맞아.
다, 다 이런 건가? 다는 아니겠지?
다는 아니겠지?
<laughs> 우리만 <laughs> 그런 거겠지? 근데 얘는 뭐지? 잘라야 되나? 맛있겠다. 좋지. 힘들었다.
이거 어때? 아침에 고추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끈질기게 매달
팬팅을 보여준 느낌이 들어서
시간차
싶긴 하지만 사실 제가 퍼포먼스를 만들면서 가장 중요
전체적으로 높게 봐서 그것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진짜 이 팀 보면 좀 우리랑 비슷한 느낌이 들긴 해.
이 한 명 한 명의
그 베베 잘 모르시는 언니랑 언니랑.
베베도 이제 좀
아, 왜?
그리고 정말 치열했던 저의 이십 대를 함께했던 원밀리언을 이제는 놓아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놓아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색하시거든요. 제가 그래서 좀 울컥했던.